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또 하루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반복되는 우리 일상이지만 매일매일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해야 할 일 소홀히 여기지 않게 하여 주옵시며 늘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오늘도 그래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마다 해야 하는 일마다 우리가 정성과 마음을 다하고 주께 하듯 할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제 주신 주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들에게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 쓸데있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영적으로 연약한 자인 것을 알게 하시고 죄인인 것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님이 필요한 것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누구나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병든 마음을 고치시고 우리의 병든 육체를 고치시고 우리의 가난한 심령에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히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나님 아버지, 죄인임을 고백하는 자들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머리를 숙이게 하시고 주님을 영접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우리의 죄악들을 기억하여 하나님 앞에 고백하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 죄인인 것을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또 아뢰고 참회하고 또 모든 것을 토설하고 또 주의 위로와 또 하나님의 죄사함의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말씀과 날마다 더불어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을 더 깊이 통찰하게 하여 주옵시며 말씀과 더불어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연약한 우리 지체들을 기억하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 대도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나 홀로 믿는 분들, 예수님 믿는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옵시며 특별히 우리 어르신들 하나님 주님께서 건강을 지켜주시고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 아버지, 그 자자손손 대대로 예수님 잘 믿을 수 있는 은혜와 축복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상황 가운데 경제적으로 어려움 당하고 있는 이웃들을 붙잡아 주시고 이 어려운 시기 잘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며, 하나님 아버지, 우리 또 모든 대도의 가족들 믿음 잃지 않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점점 더 게을러지지 않을까 염려가 됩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는 모습들이 하나님 우리가 나태해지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하나님, 이제 위드 코로나가 선언되면서 다시 예전에 그 뜨거운 열정과 믿음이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늘 말씀을 가까이 하며 그 말씀이 우리의 영의 양식이 되고 그 말씀이 우리의 능력이 됨을 고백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